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알차고 재미있는 고품격 지식 토크쇼 로봇공감 로.그.인 MC를 맡은 개그맨 랑카랑카 버라랑카 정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잠시만요. 로봇공감 로.그.인 하고 가실게요. 안녕하세요. 로봇에 관한 모든 거 알이 꽉 찬 지식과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로봇공감 로그인의 미녀 개그우먼 MC 박은영입니다.
어머나.
<laughs>
<laughs> 혹시 그거 아시나요?
뭐요?
이 로봇이 우리 사회 각 분야에 지금 많이 쓰이고 있다고 우리가 배웠잖아요.
네?
농업에도 로봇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 혹시 알고 계시나요?
네?
아, 그럼요.
농업에요?
예.
농업에 로봇이 쓰인다. 저는 사실 이 겨울철에 <laughs> 맛있는 과일, 그런 거 먹고 흰 쌀밥 먹고 건강 챙기고 힐링하는 거에만 집중을 해봤는데 로봇이 농업에 쓰인다?
네. 어. 음.
어떤 걸 하는 거죠? 씨를 뿌리는 건가요? 아니면 과일을 저 높이 있는 걸 대신 따주나요? 전혀 상상이 안 되는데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사회 곳곳에 로봇이 쓰이는 것들을 지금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다 알아봤잖아요.
그렇죠.
오늘 바로 농촌의 스마트한 새로운 일꾼 농업용 로봇이란 6번째 주제로 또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님 두 분을 모시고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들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로봇 이야기 길라잡이 역할을 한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의 전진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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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자율주행, 전자제어, 데이터 기술을 기반으로 AgTech 분야에서 도전하고 있는 긴트 임세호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다뤘던 로봇들 보면은 사실 어마어마한 로봇들이 많았잖아요.
네네. 아, 그럼요.
제가 봤을 때 이번에도 이 농업용 로봇 뭔가 숨겨져 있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얼마나 특별한 로봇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업용 로봇이란 정확히 어떤 건지 먼저 여쭙고 싶거든요.
네.
네, 그 농업용 로봇이라는 것이 다양하게 정의를 할 수 있는데요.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농작물의 생산, 가공, 유통 등 농업 전 과정에서 필요한 작업을 수행하는
네.
네.
로봇이라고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흔히 생각을 해보면 노동력을 대체한다, 힘이 덜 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예.
사실 농업용 로봇은 여러 가지 추가적인 효익들이 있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더 많이 벌게 하는 것인데 생산성의 향상을 통해서 작물의 수확량을 높일 수도 있고요.
네네. 음.
농업의 특성상 토지의 상태나 기상환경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됩니다.
그죠.
그렇죠.
이러한 변화를 사전에 모니터링하고 나아가서 검사 측정 및 관리, 맞춤형 처방까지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판단하고 제어하여 자율적인 동작을 통해 지능화된 작업이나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것까지 전부 다 농업용
네.
아.
로봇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계속 다른 많은 종류의 로봇들에 대해서 좀 살펴봤잖아요.
네네.
네네, 뭐.
기존에 가장 많이 쓰이는 로봇이 이제 우리 산업용 로봇, 로봇팔이었죠. 이제
그죠?
그렇죠.
그거하고 좀 비교를 하면 좀 특징을 조금 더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농업용 로봇은 일단 작업 대상이 불균일합니다.
어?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산업용 로봇은 내가 뭐 상자를 집는다, 뭘 조립한다 그러면 딱 그것만 하는데 농업용 로봇은 사실 그거 하나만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예. 그쵸, 그쵸.
이제 그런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좀 기술적으로 난이도를 좀 가질 수 있다라는 그런 특징이
오.
어.
있고요.
멀티맨이네요.
그렇죠. 한 자리에서 보통 산업용 로봇은 이게 고정된 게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옮겨주는 이 정도만 했었는데 농업용 로봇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동 자체가 그 작업을 잘하기 위한 목적을 가진 이동을 하게 되거든요.
네.
그 기술적으로 풀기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주행 노면이 불규칙한 노면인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우리 이게 뭐 노지라고 표현을 하는데
음.
네.
우리 과수원이나 논밭 이런 거 생각을 해보면 포장된 아스팔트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를 또 잘 다니려고 하면 또 약간 좀 어려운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이 있고요. 또 경제성 부분에서는 또 가장 좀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연간 가동 일수가 계절적인 그 특정 계절에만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네.
근데 산업용 로봇은 잘 아시겠지만 한번 설치를 하면 공장에서 뭐 365일 잘
그렇죠.
그죠, 그죠.
알아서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경제성을 잘 확보를 할 수가 있는데 뭐 여름 한철만 만약에 농사를 짓는다라고 할 때 그때만 이 농업용 로봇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계절적인 작업성이 좀 경제성을 좀 낮추게 되는 그런 좀 어려움들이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예. 음. 네네.
이렇게 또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아, 농업용 로봇이 정말 다양하게 쓰이고 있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는데요.
음. 네네. 이게 농업의 분야와 종류도 다양하게 있잖아요.
네.
그죠? 근데 농업용 로봇에 그러면은 이 종류는 어떤 게 있고 그리고 특징과 농업용 로봇의 장점은 뭐가 있는지 우리 전문가분들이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농업이 작물별로 굉장히 다양한 환경에서 재배가 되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첫 번째로 노지 농업입니다. 상대적으로 대규모 환경에서 파종, 운반, 수확 등 작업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대형 로봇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굉장히 비싼 로봇들도 많이 있고요.
음.
최근에는 자율주행 콤바인, 자율주행 트랙터, 자율주행 이양기, 제초 로봇, 방제 드론 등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바깥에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내구도적인 측면이 강조가 되고 있고요. 넓은 면적에서 시기별로 사람이 진행하던 다양하고 한편으로 고된 작업을 로봇이 대체하여서 진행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야, 자율주행 트랙터 신박하네요.
네.
두 번째로 이제 하우스로 대표되는 시설 농업입니다. 조금 있으면 딸기를 먹을 수 있는 계절이 오고 있는데요.
그죠.
딸기 등 고부가 작물들이 하우스나 유리 온실 등에서 재배가 됩니다. 아무래도 시설 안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노지보다는 소형화된 기계들이 많이 있고요. 계절의 영향을 적게 받기 때문에 가동률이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 방제, 수확, 접목, 분화류 이식 이런 부분들에서 로봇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축산용 로봇인데요. 축산 역시 농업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착유, 폭유, 급이 등 가축 관리뿐 아니라 축사를 청소하거나 분뇨를 처리하는 등 사육 환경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에도 로봇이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농업용 로봇들이 갖는 지향점들이 있는데요. 우선은 농작물의 작업 용도와 작업 패턴 등에 따라서 맞춤화된 기술이 적용되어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네.
그쵸.
농업은 이제 인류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산업이기 때문에 저희 선조들이 정말 수세기 동안 다양하게 집약한 많은 노하우들이 있거든요.
있죠, 있죠.
외부 환경에 노출이 되면서 이에 제한을 받지 않는 기술을 적용하는 것부터 기존 사람들이 진행하던 작업의 스킬들을 더욱 고도화하여서 효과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안정성입니다. 앞서서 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공장에서 가동되는 로봇들은 100% 로봇을 통한 자동화가 가능하거든요.
네.
하지만 농업 같은 경우는 사람과 로봇이 어느 정도 혼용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현장에 있는 사람이나 가축들의 위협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리고 방지하고 알람을 줄 수 있는 기술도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사용자 경험과 손쉬운 사용법인데요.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농업용 로봇을 개발하고 있는 우리 모두가 굉장히 중요하게 초점을 맞춰야 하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네.
좋은 기술은 직관적이고 굉장히 사용이 간편하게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네.
많은 기능을 복잡하게 구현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농민이 자신의 의도를 사용하기에 편리하고 그리고 쉽게 구현해낼 수 있도록 조작할 수 있는 환경 구축이 필요합니다.
아.
맞습니다. 요즘에 뭐 어르신들 키오스크도 사실 조금씩 어려워하시잖아요.
전 참 어려워요, 그거.
<laughs> 저도 이렇게 막히는데 사실 농업용 기계도 좀 한번 터치에 뭐 바로 이렇게 쓸 수 있게 좀 간편하게 만드는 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제가 <laughs> 네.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그 농업용 로봇이 다양한 로봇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나중에 이게 정말 사람하고 지금 아직 혼용이 돼서 지금 쓰이고 있다고 했잖아요. 아예 정말 자율이 돼서 그냥 우리 집에 있는 로봇이 나가서 내 밭에서 일하고 또 옆집 로봇이 나가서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둘이서 또 얘기도 좀 하고 그러기도 하고 뭐.
아, 어이, 막걸리 한잔 해! <laughs> 네, 그리고 올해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 2020년 기준에 976만의 농촌 인구가 있다고 발표를 했었는데요.
네.
2050년에 가서는요, 845만 명이에요. 예, 대폭 감소할 것이라고 예측하는 발표를 또 하기도 했습니다.
와. 확 감소하네. 예.
그러면은 이렇게 인구가 좀 농촌 인구가 감소한 만큼 로봇의 필요성도 점차 중요해질 것 같은데요. 그럼 농촌 농업용 로봇의 현재 어떤지 설명을 먼저 부탁을 드릴게요.
음.
네, 사실 저도 이제 직업의 특성상 농촌을 자주 방문을 하고 있는데 말씀 주신 것과 같이 많은 분들이 가장 걱정하고 있는 부분이 농촌 인구의 감소, 거기에 고령화와
네. 그죠.
아, 그렇죠.
여성화가 가파르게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네.
오,
농업용 로봇이 강력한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에는 사실 사용 지형을 예측하거나 농업용 로봇을 작동하기 위한 필수 데이터 수신을 방해하는 기상 조건, 특히 수리 및 서비스의 접근이 제한된 농촌의 지역적 한계 때문에 농업용 로봇 도입이 조금 속도가 더뎠었는데요.
네. 네.
음,
최근에는 AI나 비전, 위치 측정 기술 등의 발전으로 상용화에 가속도가 붙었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시대적 배경을 조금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우리 그 지구촌의 인구가 뭐 90억 이렇게 막 폭발한다라는 그런 얘기들 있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특히 이제 아프리카나 뭔가 이런 지역들에서는 식량난을 상당히 겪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는 당초에 이제 인류가 그 농업 부분이 굉장히 좀 아무래도 그 노동, 사람이 직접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기계화 농업이라고 해서 이제 기계 자동화를 하는 쪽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이제 그렇게 뭐 트랙터나 이항기나 뭐 경운기나 이런 것들을 이제 개발해서 보급하는 형태로 발전을 했었는데요.
맞아요.
네.
네.
이후에 이제 어떻게 변했냐면 그 인구가 이제 폭발적으로 이제 증가를 하고 또 경작지 면적이 감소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었어요.
음.
그리고 또 여기에 이제 그 농사를 짓는 데 들어가는 이제 비용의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어떤 노지를 대상으로 최소의 비용으로 많은 그 경작 효과를 만들자라고 하는 그 관점에서 정밀농업이라고 하는 이게 그 용어가 나오기 시작을
음.
네.
했고요.
어.
그래서 이제 기계화에서 정밀농업으로 넘어갔고요.
아.
최근에 그 스마트팜이라고 들어보셨죠?
오, 들어봤어요.
그렇죠.
네.
그게 뭐냐면 이제 디지털 농업 분야로 넘어가고 있는 건데요. 이 정밀 농업에서 더 영역을 확대를 해서 당초에는 이제 노지뿐만이 아니라 최근에는 축산, 과수, 시설 원예 뭐 이런 것까지도 확대가 되면서 이제 스마트 농업이라는 용어가 이제 대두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네.
데이터를 기반으로 그러면 이런 정밀 농업을 더 확대를 시켜보자, 더 잘해보자. 그리고 노지뿐만 아닌 다른 영역까지 확대하자라는 의미로 이제 디지털 농업이라는 그런 이제 용어까지 나오게 됐고요.
네.
지금 우리 그 전문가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이런 어떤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텔레매틱스 기술, 4차 산업혁명 기술을 가지고 농사를 짓는 그런 그 영역까지 발전하는 디지털 농업의 영역까지 발전하게 됐다라고 지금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디지털 농업의 그 특징을 보게 되면 관찰, 처방, 농작업, 결과 분석 이렇게가 이제 일반적으로 하는 디지털 농업의 그 방식이거든요.
네.
이 중에서 이제 농작업 영역이 우리 오늘 그 관심 주제인 농업용 로봇이 활동하게 되는 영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문가님 두 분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가 늘 뭐 뉴스나 어디를 보면은 농촌의 일손 젊은 사람들이 부족하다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게 대체 방안으로 로봇이 굉장히 큰 일을 해줄 것 같긴 합니다. 그죠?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앞으로 농업용 로봇의 전망은 혹시 어떻게 보실까요?
국내 상황과 글로벌적인 상황이 다르지만 모두 이제 공통된 목표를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게, 국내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농촌 인구가 감소하고
네.
네,
고령화하고 그리고 여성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그런데 한편으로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앞서서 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2050년까지 인구가 90억 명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와,
그에 따라서 농업의 생산량의 증가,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겠네요.
마지막으로 농업은 어떤 산업보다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저희가 환경 보호해야 되는 필요성도 굉장히 크거든요.
그쵸.
음,
지금 이제 효율적인 에너지 소비 그리고 내연기관 중심이 아닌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 로봇에 대한 개발 및 상용화도 예상되어집니다. 현재 우리나라 정부가 위와 같은 흐름을 굉장히 잘 읽고 대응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 창출형 로봇 보급 사업을 활발하게 시행을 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다양한 로봇이 농가 현장에서 실증 작업을 통해 보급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정부, 민간기업, 지자체, 그리고 굉장히 많은 형태로 로봇의 도입을 적극적으로 돕고 있는 농민분들이 계십니다.
네.
이러한 우리 모두의 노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이제 패널분들이나 제가 예상하는 그 시기보다 훨씬 더 빠르게 농업용 로봇이 보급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
그 농업용 로봇 시장은요, 그 시장조사 업체인 아이디테크의 조사에 따르면은 2032년에 약 67억 달러의 시장, 즉 우리 돈으로 한 약 7.7조 원의 시장으로 성장을 한다고 하고요.
와.
오.
이게 그 제품인 뭐 트랙터라든지 뭐 경운기라든지 이런 것보다도 농업 서비스 영역이 최대 성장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어요.
농업 서비스요?
네.
네.
즉 뭐냐면 우리가 직접 이 기계를 사서 농사를 짓는 게 아니라 뭐 회원 가입을 하면 농사를 대신 지어주는 그런 어떤
네. 아.
우리 그 공기청정기 렌탈하듯이 약간 그런
전문 서비스 업체. 맞습니다.
아.
예. 이제 그런 어떤 시장들이 굉장히 발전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느낌이겠네.
왜 그런 발전을 하냐면 이 농업 부분의 고용률이 2019년에 벌써 27% 정도가 떨어졌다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아.
그 왜 그러냐면 이 도시화와 연관이 돼 있거든요.
네.
즉 농촌에 있는 인구들이 다 개발된 도시로 가서 거기서 이제 뭐 농민공 같은 그런 일들로 이렇게 전환하게 되면서 농사를 짓는 인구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 그럼 이걸 전문적으로 해주는 그런 회사의 어떤 필요성, 농업 서비스에 대한 필요성들이 대두되고 있는 거고요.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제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예상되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런 어떤 농업 자동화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데이터가 생길 거 아니에요. 취득된 데이터의 소유권이 누구한테 있느냐? 즉 그걸 농사를 짓는 고용회사 농사 농업인에게
음.
아하.
있느냐? 데이터를 수집하는 그 업체에 그럼 소유권이 있느냐? 혹은 이제 기술을 뭔가 제공한 업체에 있는 건지 아니면은 이제 토지 소유자에게 있는 건지 이제 이런 것들이 앞으로 좀 예상해 볼 수 있는 그 미래 농업사의 이슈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거는 이제 뭐 계약서 쓸 때 잘 적으면 되지 않을까요? 이거는 이제 누구한테 있다를 초반에 이제 잘 정리를 해야 되겠죠.
네. 네.
그렇죠. 한동안
맞습니다.
네.
정리되기까지에는 뭐 문제가 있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오늘도 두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농업용 로봇에 대해서 이제 유익한 정보를 잘 들어봤는데요. 오늘의 유익한 정보를 들려주신 이 두 전문가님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로봇공감 로.그.인 토크쇼에서는요, 두 전문가분과 함께 농촌의 스마트한 새로운 일꾼, 농업용 로봇이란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로봇공감 로.그.인 토크쇼를 통해서 로봇이 인간 사회에서 함께 동행하는 그런 친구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의 손길도 귀한 요즘 농촌이잖아요, 그죠? 이 농촌에서 농업용 로봇도 발전하고 보편화되어서 우리 농업계에도 큰 발전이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도 로봇과 더욱더 한 걸음 가까워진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오늘 로봇공감 로.그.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로봇공감 로.그.인 구독하고 가실게요.
좋아요 있어요? 알림 설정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설정!